자, 라바 일 섭이시고, 크루즈님 어디 뵌 것 같은데? 아, 디케이 서, 디케이열이시구나. 우선 보면은, 음, 어우, 뭐, 훌륭하시네요. 예. 실섭인데. 아, 얘를 그냥 축사로, 어, 오케이. 그럼 사용반을 좀 띄우면 뭐가 될 수도 있으니까, 문장도 이제 나중에 한번 가셔야겠네. 자, 구천육백 다이아인데, 그냥 열 박스 한 번에 살게요. 원래 용반은 한번 좀 크게 가야 됩니다. 예. 자, 또 악세의 아버지, 악버지. 자, 여덟 박스 한 번에 가겠습니다, 본주님. 그냥 다이아가 좀 없게, 없지만 한 번에 갈 때 그냥 확 갈게요. 예. 혹시 모르면 뭐 추고까지, 예, 올라갈 수도 있는 거니까. 이게 솔직히 많이, 이게 엄청 비싼 건데, 예? 만달 거의 현금 오십만 원이거든요.
칠십칠 밴드님 추천 감사합니다.
예, 현금 거의 이십만 원이거든요. 근데 하, 이게 리니지 M에서는 이십만 원으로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죠. 예, 좋은 성과 왔으면, 나왔으면 좋겠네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열 개. 잘 떴어요. 잘 떴어요. 열 개. 사 띄우고 가야죠. 사 띄우고 가야죠. 사 띄우고, 띄우고 있는 거는. 자, 사짜리 두 개만 뜨면 됩니다. 예, 안 뜨겠습니까? 예. 하나 떴고.
마르티우님 다섯 개의 선물 감사합니다.
아유, 티유 다섯 개, thank you.
큰별어.
잘 떴거든요. 지금까지 나쁘지 않아요. 이가 너무 잘 떴었는데, 많이 쏟아졌는데, 마지막에 연타 떠갖고 괜찮아요. 아, 더럽게 안 뜬다. 이게 캐릭마다 좀,
이게 진짜일
와, 이런다고. 이게 열 개인데 지금 일곱 개. 야, 씨. 그렇지. 연타.
와, 오, 와, 씨. 성공! 예, 우선 성공이고요. 와, 진짜 심장 개 떨렸네. 아, 와, 딱 점됐네.
시고라제님 백 개 선물 감사합니다.
아유, 시골아저님, <laughs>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축하드려요. 그리고, 아, 진짜 간 개졸였네. 예, 잘 떴네요. 그래도 구천육백 다이의 축사 가져가십니다. 감사하고요. 아, 기분 좋네요. 예, 잘 떴어요. 예. 어쨌든 결과가 좋으면 되는 거니까. 와, 마지막에 떠버리네, 그게.